아침 회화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매일 아침 여덟 시. 오늘 바나나도 챙겼는데 늦어서 그런 건 아니고 윤섭이 배고플까봐. 함박 스테이크와 뭐라고 이게? 하야시 반반?
카레랑 하야시.
카레랑 뭐 하야시. 먹방은 한 삼 년 뒤에 하겠습니다. 식빵에 발라 먹을 거 사야 되는데 치즈를 살지 버터를 살지 잼을 살지 고민입니다. 오늘의 커피는 원두의 본고장 케냐산 <laughs> 네, 케냐산 그겁니다. 아메리카노. 오늘은 동화책 두 권이랑 소고기를 샀습니다. 호주산 안창살. 내 최애 브랜드 명동, 아니 뭐지? 명량 핫도그가 <laughs> 사라졌다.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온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다시 알바를 좀 즐거운 마음으로 해보겠습니다. 한 달짜리 프로젝트인데 경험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있습니다. 제가 자기소개서나 면접 때 무슨 말을 할 수 있을지 그런 걸 위해서.